Okay, boys and girls.
어, 쉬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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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겨서 잤어요. 어? 이거 봐요. 이렇게 안겨있는 강아지 봤어요? 특이해, 특이해. 너도? 너도 설마? 어, 그러지 마. 아, 뭐냐. 그 사랑이랑 다리 보니까 이렇게 잘 안겨있더만.
착하죠, 우리 사랑이. 엄청 순해요. 사랑아, 얼굴 좀. 안녕 해줘, 안녕. 안녕. 여기 한 번만. 아! 예쁘죠, 사랑이. 눈 감았어, 벌써.
Twinkle, twinkle, little star, how I wonder what.
귀여워 귀여워 웃을 때 귀여워 너무 귀여운 나만의 연인 그대.
멋있어 멋있어 너무 멋있어서 가슴이 콩닥콩닥 뛰는 걸 어떡해.
너무 사랑스럽죠? 아, 어떡해. 너무 귀엽지 않아요, 우리 사랑이?
우구! 인삼! 어, 애기. 아! 인삼이도 처음 보죠, 여러분. 인삼, 애기 일로 와. 애기 일로 와. 애기가 안 오네요. 인삼아, 미치야, 미치.
<laughs> 믿지야, 믿지 인사해. Nope. 안 해? 안 해줄 거야? 안 해줄 거야? 제가 이제 간다고 하니까 홍삼이가 울어요. 누나 다시 올게.
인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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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인사. 우와, 집에서 날아다녀요. 깜찍이, 깜찍이, 예. <laughs> 우야.
누나 또 올게. 던지가, 던지가, 마까. 아, 보였네? <laughs> 인삼이가, 인삼이가, 인삼, 인삼이가, 인삼이가 애교가 <laughs> 진짜 많아요. 애교가 진짜 많아가지고 홍삼이보다 애교가 더 많아요. 손님이 왔어요. 인삼이가, 인삼! 우리 집 사랑둥이들.
지금은 일곱 시 반. 애들 사진이에요. 귀엽죠? 이렇게 목 이렇게 우르르 해줬더니 너무 좋아하더라고요.
이게 쿡, 어? 다리가 <laughs> 달라. 한 번만 얼굴 보여주세요. 한 번만. 제가 봤어요, 다리? 여러분 너무 귀엽죠? 아!
우와. 뭐지?
귀여워. 배고파. 제 엄마가 그 뭐냐 마트? 네. 어느 마트에 가서 제 신경 이게 끝이 없어요. 너무 예쁘죠? 제 취향 저격. 아니, 너무 색깔, 색깔 너무 예쁘죠? 알록달록. 근데 이게 음, 이게 엄청 길어요. 두 끝이 없어. 짜자잔. 제 친구예요. 되게 먹고 싶게 생긴 색감이죠.